할렐루야. 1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날마다 기쁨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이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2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매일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 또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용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의 것이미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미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은 빛의 자녀로 살아가십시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루 중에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때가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 해가 돋기 시작하면 어둠은 서서히 물러가고 빛이 세상을 붉게 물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직 어둠이 여전히 세상을 덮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때를 동틀녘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성경도 그리스도인들이 어느 때를 살아가고 있느냐, 이러한 동틀녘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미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셨지만, 우리 안에 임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둠의 세력이 여전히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때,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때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빛에 속한 사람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지만, 때로 세상의 영향에 휩쓸려서 우리가 마치 어둠에 속한 자처럼 살아갈 수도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깨어 있어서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둠에 속한 자들에게 화를 선포하시고 또 빛에 속한 자들에게 복을 선포하시는 그러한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빛에 속한 자로서 더 이상 어둠에 미혹되지 아니하고 빛의 자녀로서의 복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함께 나눠야 될 교훈은 어둠에 속한 자는 사라질 세상의 영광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어둠에 속한 자들은 사라질 세상의 영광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간다 라고 말합니다. 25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예수님은 지금 배부른 자들에게, 지금 웃는 자들에게 화를 선포하고 있어요. 화 있을진저. 이 화 있을진저라는 헬라어 단어는 우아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우아이라는 단어 한 단어를 화 있을진저라는 말로 번역을 했는데요. 이 헬라어 우아이라는 말은 내 마음에 큰 슬픔이나 근심 혹은 분노가 있을 때 표현하게 되는 그런 의성어입니다. 마치 부모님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고집스럽게 나가는 것을 바라볼 때 마음의 슬픔 속에서 아이고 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고집스럽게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탄식하시면서 우아이라고 표현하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그럼 왜 예수님께서는 지금 부유한 사람들, 지금 배부른 사람들, 지금 웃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아이라고 탄식하시며 화이도다라고 탄식하고 계신 것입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부유함과 배부름과 즐거움들, 지금의 부유함과 지금의 배부름과 지금의 즐거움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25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예수님은 배부름 자체가, 즐거움 자체가 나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배부름을 누리는 것, 즐거움을 누리는 것 자체가 악하다고 말하고 계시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배부른 자들, 지금 배부르는 것, 지금 즐거워하는 것, 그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시지, 이 배고픔 자체가, 배부름 자체가, 즐거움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배부르다, 지금 즐겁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즐거움, 이 세상에서 누리는 즐거움, 이 세상에서 누리는 부유함, 물질적인 풍요로부터 나오는 만족감, 안전함, 즐거움들, 그것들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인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잘못됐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만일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일상생활은 다 제껴놓고 게임에만 몰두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떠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게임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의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 하루에 정해진 시간 이렇게 게임하면서 즐거워하는 거 좋은 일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취미생활하는 거, 공부만 죽으라고 하는 것이 불쌍한 것이고요. 공부도 열심히 하지만 자기 마음에 즐거워하는 취미생활, 게임을 취미생활로 가고 있다 그러면 하루에 정해진 시간 동안 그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은 결코 나쁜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아이가 다른 일상생활은 다 제껴놓고 마치 세상에는 게임만 있는 것처럼 게임에만 몰두하며 살아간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그럴 때 부모님들은 이 아이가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지도 않고 준비하지도 않고 오직 오늘의 즐거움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녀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부모들은 탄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영원한 영광, 영원한 즐거움, 영원한 기쁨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세요. 근데 만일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실 그 영원한 영광은 제껴놓고 이 세상에 있는 영광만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시면서 우아이, 우아이, 화이도다 탄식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누리도록 주신 모든 즐거움들을 누려가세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취미생활이 있습니까? 네, 취미생활 누려가세요. 가족들과 혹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 하는 시간들 좋아하세요? 누려가세요. 그러나 그것들이 전부인 것처럼은 살지 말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그 모든 즐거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실 영광을 사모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즐거움도 여러분의 영혼을 온전히 만족시켜 줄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오히려 그 시들어가는 세상의 즐거움을 통해서 시들지 않는 영원한 영광, 하나님께 주실 영원한 즐거움들을 사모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빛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을 사모한다는 것이에요. 빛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을 사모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화를 선포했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뻐하시는 것을 봐요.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정말 복된 길을 선택했다면, 그럼 여러분들은 그 자녀들이 앞으로 얻게 될 복된 결과를 예상하면서 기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즐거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실 영원한 영광들을 사모하며 살아갈 때, 아, 복이 있구나 라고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20절과 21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임이라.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왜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 주린 자들, 우는 자들을 보시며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가난함 자체가, 배고픔 자체가, 슬픔 자체가 복이 있기 때문입니까? 결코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부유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된 삶을 누리게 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아버지께 버림받는 슬픔을 감당하셨어요. 여러분, 슬픔, 배고픔, 가난함은 그 자체로 결코 복된 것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이 복이 있고 슬퍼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그런 배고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이 하나님께 주실 영원한 영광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나올 것이기 때문이고, 하나님은 그들을 멸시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영혼이 사모하는 것을 만족스럽게 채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을 함께 볼게요. 요한복음 6장 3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왜 목마른 사람들이, 왜 배고픈 사람들이 복이 있어요? 왜 세상의 즐거움에 만족하지 못하는 이 사람들이 복이 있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가기 때문이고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결코 멸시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사모함대로 영원한 즐거움으로 그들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욕구 중에 하나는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왜 사람들이 이렇게 성공하길 원해요? 왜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높임받기를 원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정말 누군가에게 중요한 사람으로서, 소중한 사람으로서 받아들여지기를 원하는 마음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아, 내 영혼이 주님의 사랑으로 만족을 얻기 위해서 지음을 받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결혼해서 배우자로부터 사랑을 받아요. 부모님께 사랑을 받아요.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사랑을 느낍니다. 행복을 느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영혼 깊은 곳에서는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공허함을 누가 채워주시냐? 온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의 영혼의 그 공허함이 채워지고 내 영혼이 참된 만족함을 얻게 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경험을 하시게 되면 이제는 더 이상 세상으로부터 인정받고 높임을 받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영혼에게 내 영혼에 참된 만족을 주시는 주님, 주의 사랑으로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시는 주님, 그 주님과의 더 깊은 사랑의 관계 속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 나는 주님의 사랑으로 목마릅니다. 나는 주님의 사랑에 배고픕니다. 내가 오늘 또 정말 목마름을 가지고 배고픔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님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주님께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의 그 믿음을 기뻐하시며 여러분들에게 깊은 영혼의 만족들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무엇을 사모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어둠에 속한 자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이들이요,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을, 영원한 즐거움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그런 빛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동틀녘이 되었어요. 지금은 일어날 때예요. 빛의 자녀들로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영혼의 참된 만족이 되심을 고백하며 증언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어둠에 속한 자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으로 온전한 만족을 경험한 빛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이 세상 속에서 어둠의 영향에 붙잡혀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어둠 속에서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영혼에 참된 만족을 주시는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주님으로 참된 만족을 누리고 또 그 사랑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빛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삶을 능력으로 살아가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정시 매일 예배를 통해서 경건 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며 성도의 영화가 나타나는 주인공 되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